가조건을 얘들아 잘 적어야 된다. 가조건 이상하게 적는 애들 많단 말이야. 뭐 지 혼자서 뭐 4제곱근이다 뭐 이렇게 하는데 그러면 안 된다. 거듭제곱근의 정의가 뭐지? 어떤 숫자를 n번 곱했을 때 a가 되는 거. 그러니까 즉 xn제곱이 a다 쓰는 거야, 문제 풀 때. 그게 무슨 말이냐면 얘가 4제곱근이래. 그러면 무슨 말이다? 얘를 4제곱을 하면 뭐다? ab가 된다. 이렇게 해야 된다. 알겠지? 그러니까 4제곱근 기호를 쓰면 안 된다. 그럼 풀이가 더 길어져요. 알겠지? 그러면 얘 같은 경우는 지수법칙 쓰면 뭐가 되지 얘들아? a의 3분의 4제곱이 a 곱하기 b니까 양변 a 나눠주면 b는 a의 3분의 1제곱해서 일단 관계식 한 개. 그 다음 이제 나식을 조금 정리를 예쁘게 좀 하면 되지 않을까? 자, 나식 이렇게 할까요? b는 a 3분의 1을 다 넣을게, 알겠지? b 자리에. 그러면 로그 a의 3분의 1제곱 곱하기 c 더하기 로그 b 자리에 a의 3분의 1제곱을 넣고 그 다음 ac. 됐습니까? 그러면 얘는 3분의 1로 바뀔 거고 여기는 로그 a의 c로 바뀔 거고 얘는 역수로 나가니까 3으로 하나 바뀔 거고 그 다음에 3에다가 로그 a의 c로 바뀝니다. 맞아? 그러면 4배의 로그 a의 c가 넘기면 1, 넘기면 3분의 2가 나와요. 따라서 로그 a의 c 얘가 양변 4 나눠주면 6분의 1 이렇게 나오게 돼요. 로그 정의 쓰면 뭐예요? a의 6분의 1제곱이 c죠? 그래서 로그 정의 쓰면 a의 6분의 1제곱. 그래서 관계식 두 번째 거 끝. <coughs> 마무리 지을게요. 자, a라고 하는 게 c라고 하는 게 a의 6분의 1제곱이고 b라고 하는 게 a의 3분의 1제곱이라고요. 걔의 k제곱이래. 지수법칙 써주면 6분의 1제곱이 되고 그래서 a의 6분의 k제곱이 a의 1제곱이래. 그러면 k값은 뭐가 돼요? 그냥 6이면 되겠죠. 이것도 모든 문제집에 다 있어요. 흔한 문제입니다. 지수 단원에서 이 표현이 나오면 반드시 기계적으로 양변을 A, B, C로 나눠줘야 된다. 알겠지? 됐니? 꼭 기억해야 된다 이거는. 그러면 얘가 식이 예쁘게 나오거든요. C분의 1, A분의 1, B분의 1. 너희 수열했으면 수열에서도 이거 나오는 거 알지?
그 있잖아. 조화 수열할 때. 조화 수열할 때도 요거 비슷한 꼴 나오거든. 그래서 걔도 양변 ABC로 나누면 그냥 끝났거든요. 됐니? 조화 수열은 역수가 등차 수열이야겠지? 아, 모르면 어차피 마플시너지 할 때 질문해야겠지? 그러면 요까지 된 거 맞을까요? 그러면 이제 봐봐. 여기는 문자가 섞여 있었는데 이제 문자가 다 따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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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독립적으로 있다고. 그러면 문제가 좀 편해진다고. 왜? 우리는 뭐야? 기계적으로 알잖아. 세 개가 같다라고 돼 있으면 여기다 그냥 는 t 붙여버린다고. 맞아요? 그래서 요거 따로 요거 따로 요거 따로 하면 끝나죠. 뭐가 돼요? 3은 t의 a분의 1제곱, 5는 t의 b분의 1제곱, 그 다음에 k는 t의 c분의 1제곱 됩니다. 맞아? 자, 그래서 요거 두 개를 곱하기 해야 되겠죠? 왜? A분의 1 더하기 b분의 1 여기 있으니까. 맞아? 그럼 쟤네 두 개 곱하기 하면 3 곱하기 5는 15고 t의 a분의 1제곱 더하기 b분의 1제곱 됩니다. 맞아? 근데 a분의 1 더하기 b분의 1이 c분의 1이라며. 그럼 얘가 뭐가 돼요? T의 c분의 1제곱 된대. 근데 t의 c분의 1제곱이 k래. 그래서 뭐다? k 값은 15가 나옵니다. 요거는 조금 기억하고 있어 주셔야겠지. 이게 대수에서 많이 쓰는 형태거든요. 쓸데없이 이상하게 문자가 두 개, 두 개, 두 개씩 있다? 그러면 ABC로 나누면 된다. 아, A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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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가 보이니까 뭐야? 밑변환 공식 쓰시면 돼요. 알겠지? 됐습니까? 밑변환 공식 쓰면 얘는 뭐가 돼요? 로그 A의 B 더하기 C분의 1 이렇게 되고, 여기는 로그 A의 C 빼기 B분의 1. 밑을 같게 만들어야지 연산이 될 거 아니야. 맞아요? 그다음 두 배에다가 로그 A의 B 더하기 C분의 1 곱하기 로그 A의 C 빼기 B분의 1 이렇게 됩니다. 맞아? 그래서 그냥 왼쪽 거 통분하면 끝납니다. 알겠지? 왼쪽 거 통분해주면 로그 A의 B 더하기 C 곱하기 로그 A의 C 빼기 B 통분하면 이제 분자로 가져오죠. 그래서 로그 A의 C 빼기 B 더하기 로그 A의 B 더하기 C로 얘가 바뀌게 돼요. 그러면 양변의 분모가 똑같죠? 맞죠? 분모가 지금 똑같아요. 그래서 통째로 사라져요. 그래서 요 값이 1, 뭐 2가 나온대. 그러면 쟤는 왼쪽이 계산되잖아. 로그 A B, 로그 A C면 로그 A B C 될 거니까. 그래서 로그 A에 뭐예요? C제곱 빼기 B제곱 빼기 합쳤 때문에 그 값이 2가 나온대. 그리고 로그 정의 이거에 이거 제곱 요거 하면 A 제곱은 C 제곱 빼기 B 제곱, B 제곱 넘겨주면 되겠죠? 그러면 뭐야? A 제곱 더하기 B 제곱이 C 제곱. 뭐야? C가 빗변인 직사각형 또는 각 C가 90도인 직사각형 보기에서 골라주면 되니까 답은 3번 되겠죠. 3번. 됐습니까?